온갖 논란의 중심이었던 미스트롯 삼 갈라쇼가 마침내 방영이 되었는데 갈라쇼 시작하기 전부터 빈예서 양 관련해서 정말 많은 잡음이 들려왔죠. 분명 갈라쇼가 시작하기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빈예서 양이 미스트롯 삼 갈라쇼에 출연하는 건 기정 사실로 공식적인 뉴스 기사도 굉장히 많았는데 갑자기 갈라쇼 시작 하루 전날에 빈예서 양의 출연이 취소가 되어버린 건데요. 빈예서 양이 본인의 의지로 갈라쇼에 나오지 않겠다고 밝힌 거면 팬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조금 아쉽고 끝날 문제였을 수도 있는데 진짜 문제는 빈예서 양의 갈라쇼 취소가 빈예서 양의 의지가 아니라 TV조선 측에서 소위 갑질을 한 것은 아닌가 하는 의혹이 여기저기서 터져 나왔다는 것입니다. 미스트롯 삼 프로그램이 종영하고 제작진 측에서는 미스트롯 삼 참가자들과 함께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탑 칠 안에 들 거라고 예상하고 있던 빈예서 양을 아주 어이없게 탈락시켜 팔 위라는 아쉬운 순위를 줄 땐 언제고 제작진들은 당당하게 빈예서 양을 전국 투어 콘서트에 부른 것이죠. 빈예서 양은 아동 가수에게 가혹한 일정이라는 이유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불참한다고 밝혔으며 더하여 이미 상위권 순위가 정해진 상태에서 분량이 공정하지 않을 것이며 들러리 출연과 대국민을 고려한 매표용 출연이라는 의견 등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하다고 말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구구절절 옳은 말인 것 같아 크게 공감이 되었는데 왜냐 하면 결국 빈예서 양이 빠진 미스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는 아직까지도 콘서트 티켓이 매진되지 않았을 정도로 형편없는 예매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티켓 예매를 끌어올리기 위해 빈예서 양을 이용하려 했던 건 아닌지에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을 제안한 제작진들의 행동은 처음부터 말이 안 되는 행동이었는데 빈예서 양의 입장문을 보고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봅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을 거절하니까 괘씸했는지 미스트롯 삼 제작진 측에서 빈예서 양에게 갈라쇼 출연을 일방적으로 취소 통보하는 방식으로 치졸한 복수를 한 건은 아닌지 하는 의심이 드는데요. 원래 빈예서 양은 미스트롯 갈라쇼뿐만 아니라 미스터 로또 프로그램에도 출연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전국 투어 콘서트 불참 의사를 밝힌 이후 갈라쇼와 미스터 로또 두 개의 프로그램 모두 출연이 취소가 되어버린 반면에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인 아침마당에는 기존의 스케줄대로 빈예서 양이 출연할 예정이기 때문에 하필이면 티비 조선의 프로그램만 출연하지 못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조금만 생각해봐도 숨겨진 내막을 조심스럽게 추측이 가능하지 않나 싶습니다. TV조선 제작진 측에서는 나름대로 빈예서 양 없이도 미스트롯 갈라쇼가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었을까요? 갈라쇼가 마침내 방영되고 뉴스 기사나 홍보보도 자료만 보면 꼭 엄청난 성공을 거둘 것처럼 표현이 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정말이지 참담하고 고개를 들 수 없을 만큼 민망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스트롯 갈라쇼는 제작진들이 나름대로 많이 신경 써서를 꾸민 걸 볼 수 있는데 온갖 화려한 콜라보 무대가 진행되었고 미스트롯 삼 우승을 차지한 정서주는 갈라쇼에서 신곡을 공개하는 등 시청률을 잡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첫 방송 시청률을 고작 구 점 삼 퍼센트 기록했고 이건 정말 제작진 측에서 엄청 폭망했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시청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스트롯 삼 프로그램의 마지막 최종회만 보더라도 시청률 이십 퍼센트 기록하며 주간 전체 예능 일 위로 마침표를 찍었는데 최종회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미스트롯 삼의 화제성이 확 식어버린 대중들과 시청자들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던 건데요. 뿐만 아니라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시리즈의 가장 전성기라고 할 수 있던 임영웅 배출해낸 시즌이 끝나고 티비조선에서 방영되었던 미스터 트롯 스페셜 방송 미스터 트롯의 의의 맛을 보자면 이십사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기록했던 걸 알 수 있는데 이때는 시기가 집합금지 때문에 콘서트가 불가능했던 시기라서 토크 콘서트로 지금의 갈라쇼는 비슷한 포맷의 프로그램이었죠. 전성기 때와 비교해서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 차이가 나는 갈라쇼 시청률만 보더라도 미스트롯 삼이 결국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번 시즌 미스트롯 삼의 참가자들의 순위는 대중들의 선택과 상당히 동떨어진 결과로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전 시즌들에서 하나같이 대중들의 문자, 투표 일 위로 임영웅과 송가인 등의 팬층이 탄탄한 참가자들이 우승을 했던 역사가 있는데 이번 시즌 미스트롯 우승자인 정서주를 보면 마지막 결승전에서 시청자들의 문자, 투표 순위가 고작 삼 위에 불과한데 결승전 결과를 확인한 시청자들은 분노하며 국민 우롱하는 것 같은 격한 감정을 표했는데요. 미스트롯 삼에 대한 시청자들의 배신감과 분노가 갈라쇼의 폭망한 시청률로 나타난 건 아닐까요? 결국 미스트롯 제작진들이 자기 발등을 찍는 실수를 한 걸로 보이는데 본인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대중들과 시청자들의 선택을 받아들이지 않고 대중들의 선택보다 마스터들의 선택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많은 의문점을 자아낸 것이죠. 대중들과 시청자들의 반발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을 텐데도 제작진 측에서는 왜 굳이 무리한 방법으로 순위를 정한 걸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티비조선은 거대한 힘을 지닌 방송국으로 언제나 갑의 위치였기, 미스트롯 삼은 서바이벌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참가자들은 하나같이 절실했고 완전 을의 입장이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미스트롯 삼의 참가자들을 만만하게 보고 방송사의 입맛에 맞는 참가자들만 밀어주면서 갑질을 한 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차피 방송사 입맛대로 참가자들을 움직여도 지금까지 소소하게 논란이 되었던 적은 있지만 큰 문제가 터진 적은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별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안이하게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이번에 빈예서양 상황만큼은 방송사 의도대로 되지는 않은 겁니다. 예상과 다르게 빈예서양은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아예 대놓고 들러리 안 하겠다는 입장문을 발표해버리니까 방송사 입장에서는 당황스럽고 화가 나서 홧김에 빈예서양과 틀어진 건 아닐까 싶은데 결국 누가 손해를 봤습니까? 방송사가 손해를 봤잖아요. 십 퍼센트 안 되는 갈라쇼 시청률을 받아본 제작진에서 얼마나 후회를 했을까 싶은데 후회도 이미 늦은 건 아닐까 싶습니다. 제작진 측에서 먼저 자존심을 굽히고 잘못을 인정하며 빈예서양에게 사과를 하면 모를까. 빈예서양 입장에서는 굳이 이제 와서 먼저 티비조선에 굽히고 들어갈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빈예서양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팬들은 방송에서 빈예서 양을 많이 볼 수 없다는 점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빈예서양은 그런 팬들의 마음까지 헤아린 것인지 개인 단독 팬미팅을 주최한다는 소식을 전해왔는데요. 고향인 진주에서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이시 열리는 빈예서양의 팬미팅은 미스트롯 삼이 끝난 뒤 처음으로 고향에서 열리는 단독 팬미팅인 만큼 팬들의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말도 많고 논란도 많던 갈라쇼에 출연하지 않은 게 어떻게 보면 빈예서양에게는 신이 한 수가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의 상황을 지켜봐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